할렐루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 동안 수고하셨고 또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가운데 많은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나름대로의 취미 생활을 하며 살아갑니다. 시간이 나면 어떤 분들은 낚시를 하러 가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틈만 나는 대로 또 골프를 즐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린 시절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생활 기록부 안에 취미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취미가 없을 때 어머니한테 취미를 뭐라고 쓸까요? 그러면 야, 그냥 대충 독서라고 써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항상 취미가 책을 읽지도 않으면서 독서라고 썼던 기억도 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취미 생활이 뭐냐고 물어보면 영화 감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도 어떤 분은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영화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모든 스토리들을 다 이야기하는 분들을 보면 참 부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영화관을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데 그것도 영화를 보다가 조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런데 가끔씩 보는 그런 영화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영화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영화를 자주 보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영화나 드라마에서 빠질 수 없는 흥행 코드가 있습니다. 바로 반전과 역전이죠. 반전이 없이 평범한 결론을 내리는 영화보다는 예기치 못한 반전으로 엔딩을 장식하는 영화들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의 주인공이 내내 수세에 몰리다가 막판에 악당에게 통쾌한 한방을 날리는 역전 드라마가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영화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요즘 한국에서는 사이다 한방 또는 역대급 사이다라는 신조어가 유행하기도 합니다. 엔딩이 아주 시원하게 끝나면 사이다 한방 먹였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왜 박 목사가 난데없이 영화 이야기를 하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오늘 이 반전과 역전 영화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성경 속에서도 드라마틱한 역전을 담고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내 자신이 시나리오 작가인 것처럼 멋있는 장면들을 머리에 떠올리며 성경을 읽으면 훨씬 더 생동감이 있습니다. 특별히 인물 중심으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들은 더더욱 그렇죠. 그렇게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에스더서의 역전 이야기가 가장 돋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에스더 선교의 주간 예배이기도 해서 이 에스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흥행하는 영화의 기본 요소는 바로 개성 있는 인물들로 이야기를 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죠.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에스더서도 곰곰이 읽어보면 참 개성이 뚜렷한 인물들로 이야기를 전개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에스더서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에스더죠. 에스더는 참 매력적인 여인이었습니다. 우선 에스더는 그 미모가 얼마나 뛰어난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인정하는 성경 속에 등장하는 여인 중에 3대 미인에 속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족의 몰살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왕 앞에 나아갔던 대담한 여인이기도 하죠. 얼굴도 예쁜 데다가 담력까지 있었던 아주 매력적인 여주인공인 셈입니다. 에스더에서 등장하는 또 다른 인물은 바로 모르드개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로 페르시아에서의 포로생활 가운데서도 민족을 위해 정의감을 불태우는 아주 멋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에스더의 멋진 조력사로서 이런저런 모함과 어려움 속에서도 절대로 굴하지 않고 에스더가 민족을 위해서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멋진 주연급 조연입니다. 재미있는 영화에서 여러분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역할이 있죠. 바로 주인공을 끝까지 괴롭히는 아주 악랄한 악당입니다. 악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악하면 악할수록 그 영화나 드라마가 더 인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이 에스더서에서도 아주 악랄한 악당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페르시아 왕의 총애를 받았던 하만이라는 사람입니다. 하만은 자신의 권세를 등에 업고 자신의 권력을 마구 휘두르며 모든 사람들로부터 절을 받는 등 스스로 높임을 받으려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모르드개뿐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을 몰살할 음모를 꾸몄던 그런 악랄한 악당입니다. 한편 에스더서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는 마지막 조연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의 헬라식 이름은 크세르크세스입니다. 이 크세르크세스는 페르시아 역사상 가장 강력한 리더십을 구축하기도 하고 또 성격이 괴팍하기로도 유명한 왕이었습니다. 에스더서에서도 자신의 왕후였던 와스디를 자랑하기 위해서 잔치 자리에 청했지만 자존심이 강했던 그 와스디가 그 잔치에 나오지 않자 이 와스디를 폐위까지 시켰던 그런 왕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네 명의 주조연들의 활약으로 에스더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극도의 긴장감과 또 통쾌한 반전 이야기를 구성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흥행 코드를 다 가지고 있는 이 에스더 이야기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왕후였던 와스디의 폐위로 새로운 왕비를 간택하는 과정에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왕후의 자리로 오르게 만듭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의 아름다움에 반해 그녀를 왕후로 세우면서 유대 민족들에게 앞으로는 탄탄대로의 길이 열릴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일로 인해 유대인들은 아주 큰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바로 아하수에로 왕의 총애를 받았던 하만의 등장 때문입니다.
하만은 권력을 사랑하며 아주 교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대궐문을 오가면서 모든 사람으로부터 절을 받으며 자신의 권세를 마음껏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모르드개만 그에게 절을 하지 않자 그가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뿐 아니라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몰살하려고 제비를 뽑아서 날까지 잡아놓았습니다. 하만이 자신과 동족들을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와 모든 유대인들은 금식과 통곡을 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았던 에스더가 사람을 시켜서 모르드개에게 어떤 연유로 금식을 하며 통곡하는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모르드개가 자신과 동족들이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에스더로 하여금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라고 전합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에스더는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난감해했습니다. 사촌오빠 모르드개와 동족을 구하고 싶었지만 쉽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통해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오라버니, 저 자신도 민족을 구하고 싶지만 왕의 허락을 받지 않고 왕 앞에 나가면 누구든지 죽인다라는 그 법을 저는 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한 지가 벌써 30일이나 지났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어떤 답변을 했을까요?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더야, 내가 왕궁에 있다고 해서 너 혼자만 목숨을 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혹시 내가 잠잠히 있으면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구원하시겠지만 너와 너의 아버지 집은 분명히 멸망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지금 왕후의 자리에 얻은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라며 에스더를 권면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힘이 아니더라도 자신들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분명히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이왕이면 그 구원이 에스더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랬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이 바로 지금 위기에 처한 유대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기에 왕을 두려워하며 머뭇거리고 있는 에스더에게 용기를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가 민족을 구해달라는 간청을 하라는 메시지를 전했던 겁니다. 이 모르드개의 권면을 받아들인 에스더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녀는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심정으로 유대 민족을 구원할 구체적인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먼저 가장 그녀가 했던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금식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자기 자신도 시녀와 같이 3일 동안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금식하며 기도했던 거죠. 그러고 나서 모든 유대인들로부터 또 같이 금식할 것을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금식하기로 한 3일이 지난 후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어전 맞은편에 서게 됩니다. 사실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명령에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전 왕비였던 와스디를 폐위시켰던 그런 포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페르시아 왕국은 왕이 부르지 않는 경우에는 왕후라도 감히 어전 앞에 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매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모르는 긴장이 아주 극대화되는 그런 순간이었죠. 그런데 에스더의 아름다운 모습을 본 아하수에로 왕은 아주 순순히 자신의 금호를 에스더에게 내어밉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에스더에게 소원이 무엇인지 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호의를 나타내고 어떤 간청이라도 들어줄 의지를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의 청은 의외로 아주 간단한 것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왕을 위해 잔치를 베풀겠으니 선히 여기면 하만과 함께 그 잔치에 임해달라고 청합니다. 그래서 왕이 하만을 불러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청한 잔치에 나아갑니다. 왕이 잔치에서 술을 마시면서 에스더에게 소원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내일 또 한 번 왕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 것이니 그때 또 나오시면 제가 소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5년이나 지났습니다. 또 왕이 30일 동안이나 부르지 않은 것을 보면 왕의 마음이 어느 정도는 에스더에게서 떠나 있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때 그를 아름답게 보고 금호를 내밀어서 에스더에게 모든 소원이든지 들어주겠다라고 한 것은 분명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였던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으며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왕후 에스더의 초대를 받은 하만은 왕 외에는 어느 누구도 초대받지 못한 그 자리에 자신만 초대받은 사실로 기고만장해졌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높아질 대로 높아진 하만이 집으로 가는 길에 그 순간 또 모르드개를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여전히 하만을 보고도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난 하만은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 세레스와 친구들을 청합니다. 아마 그들은 하만의 모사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만은 그들에게 왕이 자기를 높여준 것과 왕후가 자기만 잔치에 청한 것에 대해서 자랑을 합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길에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화가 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듣고 그 아내와 친구들이 그럴싸한 제안을 내어놓습니다. 50규빗이나 되는 나무, 특히 지금으로 얘기하면 한 25m 정도 되는 높은 나무를 세우고 왕에게 청을 해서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달게 하고 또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나아가라는 제안이었습니다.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겨서 큰 장대나무를 세우게 되죠. 하만은 왕이 자신을 신임함으로 하급관리 한 사람 정도 처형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허락할 것으로 생각해서 아예 나무부터 만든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하만과 모르드개의 대결 구도는 모르드개가 현저히 불리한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하만은 왕의 총애를 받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모르드개는 한낱 하층 계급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 행동 때문에 민족 모두가 몰살당하게 되는 위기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모르드개가 수세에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모르드개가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하들로 하여금 역대 기록을 읽도록 시켰습니다. 그 역사 일기를 듣다가 자신을 암살하고자 했던 두 명의 내시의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해서 자기 자신이 살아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정작 모르드개가 음모 사실을 고발했던 그 당시는 무심코 지나갔던 이야기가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이 위기에 몰렸을 때 우연찮은 기회로 두각이 된 거죠. 하나님이 가장 적합한 시기에 지난 사실을 다시 들추어 내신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동안 수세에 몰렸던 모르드개가 하만과의 대결 구도에서 승리를 잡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죠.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던 모르드개의 절개와 민족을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심정으로 금식하면 기도했던 에스더의 간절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떤 어려움과 풍랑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며 또 가장 적합한 시기에 우리를 깊은 웅덩이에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하며 무너지지 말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기가 막힌 은혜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삶을 통해서 꼭 만나시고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그에게 어떤 존귀와 관직을 베풀었는지 신하들에게 물어봅니다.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했다라는 신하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곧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때마침 하만이 왕궁 바깥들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하만이 왜 왕궁 바깥들에 서 있었을까요? 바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자신이 매달아 놓은 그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려 죽게 하기를 청하기 위해서 왕을 찾아온 거죠.
사실 하만이 왕국에 도착한 시간이 조금만 빨랐다면 어쩌면 하만의 계략을 듣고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를 나무에 매달으라고 명령했을지도 모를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역사 일기를 듣게 하고 모르드개의 공헌을 부각시켰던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보고 아주 기가 막힌 우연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면 이는 분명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시고자 친히 일하신 거죠. 이제 왕궁 바깥들에 있던 하만을 불러 아하수에로 왕이 자문을 구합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그 말을 들었던 하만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왕이 존귀하게 여길 사람이 나밖에 누가 있겠느냐 하며 아주 기쁜 생각에 답을 합니다. 왕께서 입으시는 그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입혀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사람을 높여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만의 말을 들었던 왕은 곧바로 하만으로 하여금 그 일을 실행케 했습니다. 하만은 이제 자신이 사람들 앞에서 존귀케 되기를 기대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하만이 왕복과 왕관을 가지고 나가자 그 옷을 입으려고 밖에서 기다렸던 사람은 바로 하만이 그토록 죽이고 싶어 했던 모르드개였습니다. 하만은 어쩔 수 없이 모르드개에게 자신이 직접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워줍니다. 만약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를 영화나 드라마로 제작한다면 지금 이 장면이 가장 드라마틱하고 통쾌한 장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당하고만 살았던 모르드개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을 겁니다. 반면 기세가 등등했던 하만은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제하기 힘들었겠죠. 결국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고 왕을 찾아왔던 하만은 오히려 자신의 손으로 모르드개를 백성들 앞에서 존귀케 만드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통쾌한 역전과 반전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 일로 하만은 번뇌에 쌓인 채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구들에게 이 모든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친구들조차도 차마 하만의 편을 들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도 이미 힘겨루기는 모르드개 쪽으로 기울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능히 모르드개를 이기지 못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만과 모르드개의 대결 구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 의해서 수세에 몰릴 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당하는 이 고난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일하고 계셨고 결국에는 가장 적합한 때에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즐거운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예기치 않게 찾아오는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불필요한 오해를 받기도 하고 갑자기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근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만 극복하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힘들어할 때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장 적합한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는 지나치게 우리가 당하는 문제에만 관심을 가지며 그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만을 바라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때로는 그 고난을 더 길게 만들어 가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두시고 결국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만드시는 거죠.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을수록 더욱 기도하고 찬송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당하는 어려움과 문제들을 그냥 문제로만 안지 마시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이 부어주실 또 다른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심을 믿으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만의 몰락 이야기입니다. 왕과 하만이 에스더가 준비한 두 번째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이 잔치에서 왕이 술을 마신 후 에스더에게 어떤 소원이라도 들어주겠다며 소원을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라고 합니다. 이때 에스더는 용기를 내어서 왕에게 말을 합니다. 왕이시여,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내 민족이 죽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나에게, 차라리 우리에게 노예가 되라고 하면 그것은 감수하겠지만 까닭도 없이 이유도 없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깜짝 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누가 감히 그런 일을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에스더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그자가 바로 이 하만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의 제2인자여 지금까지 어떤 일이든지 왕으로부터 다 허락을 받고 왕의 총애와 신임을 받았던 하만을 향해서 그렇게 고발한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심히 경노합니다. 그리고 잠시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 정원을 한 바퀴 돌고 왔는데 그 틈에 하만이 왕비에게 살려달라고 부탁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광경을 본 왕은 하만이 궁궐에서 왕비인 자기 아내에게 못된 짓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오해였죠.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화가 무척 많이 난 왕은 그 자리에서 하만을 체포하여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준비한 그 나무에 달아 처형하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온갖 계교를 꾸미며 모르드개와 온 유대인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의 계획은 도리어 자기 자신을 멸망시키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대역전극이요 큰 반전이 일어났던 거죠. 이제 우리는 거침없이 파죽지세로 나아갔던 하만의 모든 계획이 왜 갑자기 떨어지게 되고 대역전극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만은 자신에게 절하지 않은 모르드개 한 사람만 죽이는 것으로 성에 차지 않아 그가 유대 출신임을 알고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만이 간과했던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가 죽이려고 했던 모르드개와 유대민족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였다는 사실을 그는 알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은 비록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심판을 받아 매를 맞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만은 유대민족을 죽이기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해왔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시는데 단 이틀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먼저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있는 당신의 백성들 앞에서 절대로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분명히 싸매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에스더를 비롯한 온 유대인들이 죽을 날만 기다리며 큰 슬픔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결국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큰 승리의 기쁨을 안겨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가 언제 일어났느냐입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기도 가운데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가 민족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고백을 가지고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또 온 유대인들이 그 일을 위해서 함께 3일 동안 작정하며 금식하고 하나님께 통곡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겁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에스더 선교의 분들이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의 용사가 되셨으면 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직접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의 신앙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업을 하면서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열심히 일한 만큼의 결과를 못 얻고 무언가 새로운 돌파구가 전혀 보이지 않고 내가 계속 무언가 수세에 몰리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반전 영화도 따라할 수 없는 아주 극적이고 멋있는 반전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가 언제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꽉 막혀 있었던 우리의 속을 시원한 사이다 한 방으로 확실히 뚫어 주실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면서 어떤 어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넉넉히 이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업이 잘 안 풀릴 때 그 사업을 놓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까? 자녀가 속을 썩일 때 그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누군가의 말과 행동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 얼마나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며 축복기도하셨습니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문제를 문제로만 안고 있으면 절대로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는 이유가 있죠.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찾으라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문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문제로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문제에서 더 이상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더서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키는 바로 기도입니다. 민족을 위해서 담대하게 나아가서 금식하며 통곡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반전으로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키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꼭 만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꼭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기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능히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하여서 왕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들에게 구원을 선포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예기치 않은 고난을 당하면서 마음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억눌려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또 가장 적합한 때에 기가 막힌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기도를 하게 도와주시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심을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게 도와주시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심을 삶을 통해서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주간 예배를 드리는 에스더 선교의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사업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함 받게 도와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넉넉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